갑자기 피곤이 몰려오는 증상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공부하는 중간이나 업무 중간에 갑자기 피곤이 몰려올 때가 있지요. 일반적인 졸음이라면 잠깐 반응이 나타나도 금세 사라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내 의지로 졸음을 조절하기 힘든 경우 기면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기면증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치료제가 있는지 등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음주, 수면 부족, 과식, 임신 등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는 원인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거나 업무를 볼 때 혹은 운전하는 상황 등 집중이 필요한 상황에서 극심한 졸음이 쏟아지고 내 의지로 졸음을 조절하기 힘들다면 한 번쯤 꼭 검사를 받아 기면증 증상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면증의 경우 낮에 주로 나타나고 잠깐 졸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잠에 들면 깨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 문제이지요. 또한 증상이 심한 경우 환각, 발작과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도 기면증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면증이 발생하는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하이포크레틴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파괴되어서입니다. 이 물질은 수면과 각성을 유도하는 물질인데요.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기면증의 경우 특히 유전적인 영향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기면증 환자와 직계가족이라면 일반인보다 사십 배 가까운 유병률을 보인다고 하지요. 그렇다면 기면증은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보통 카페인 음료를 마시거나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방법 등을 쉽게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이런 방법은 일시적인 각성 효과 외에 기면증의 근본적 치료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 개선하는 것 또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깨진 습관을 바로잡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으며 이미 기면증 증상이 심해진 이후라면 더욱 증상 완화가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기면증 자체가 백 퍼센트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 아니라는 것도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때는 모다피닐 성분의 기면증 약을 사용해보는 것이 방법입니다. 모다피닐은 과도한 졸음을 유발하는 기면증 환자에게 처방되며 각성을 향상시켜주는 약물입니다. 도파민 농도를 증가시켜 중추신경을 자극하여 각성 효과를 나타냅니다. 모다피닐 복용법은 간단합니다. 성인 기준 일일 일 회 백오십 밀리그램을 아침에 복용하면 됩니다. 경과를 지켜보면서 일일 최대 이백오십 밀리그램까지 증량이 가능합니다. 어떤 약이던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모다피닐의 가장 대표적 부작용이 위장장애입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거나 설사가 생기기도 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긴장이 되고 기분의 변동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드문 부작용으로 피부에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입마름 및 체중 감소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처음 약을 복용하고 이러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 전문가와 상의 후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보조제를 같이 사용하거나 복용 주기를 조절하거나 부작용이 심한 경우 복용 중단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